안녕하세요. 어, 제가 지금 이곳에 온 지 일주일 가까이 해서 첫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음, 오 일을 지금 공부를 했는데 어, 아직 공부하는 중이니까 뭐 어떻다고 말을 못하겠고 어, 적응해가는 중입니다. 지금 이 책 같은 거 뭐 이런 공부를 할지 어떻게 해야 되고 나만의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조금씩 적응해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 직접 부닥, 이 현장에 와서 부닥, 부, 부, 어, 부, 부딪히니까 조금 더 뭔가 알 것 같긴 한데 실질적으로 어떠한 결과를 갖고 제가 돌아가게 될지는 저도 아직 장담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계시는 분들이 몇 분, 어, 꽤 많은 분들이 있는데 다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해보겠다고 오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는데 음, 다들 열심히들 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서로 방법이 달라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조금 더 나만의 방법을 찾아가려고 다들 노력하고 저도 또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저는 무조건 제 나름대로 그냥 공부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에 이제 그 리스닝이 굉장히 저한테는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리스닝을 좀, 어, 좀 어떻게 길러야 되겠다. 어, 서울에 있을 때 우리 딸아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어, 듣기 중요하다고 느끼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그걸 듣고 진짜로 받아들이지는 않았거든. 중요하다고만 그렇게 생각을 했지 실천에 옮기진 못했어요. 어, dictation이 굉장히 지금 현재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dictation을 하게 되면은 많이 좀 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어, dictation을 오늘 어제부로 지금 시작하게 됐는데 어제 어, 여기 계신 한 분이 그 어, 여기 그 녹음 파, 어, 녹음 파일을 저한테 전달해 주셔서 그걸 보고 미리 어, 공부를 하게 되는데 제 과목에 대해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Brief Listening, 이, 어, 리스닝 이건 가장 기초적인 뭐 쉬운 거예요. 근데 이것마저도 쓱 지나가면 앞에 지나가고 나면 다음 뭐 대충 이해했다더라도 다 잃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많이 듣고 또 이게 쓰는 것도 좋더라고요. 그냥 혼자 어, 제가 서울에서 공부를 할 때 그냥 무조건 제 혼자서만 이렇게 공부를 했거든요. 이게 실질적으로 이 언어는 공부가 아닌 것 같아요. 좀 어떻게 어, 표현을 해야 적당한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나중에 어떤 어, 변화 차이가 있으면 그때 아, 이렇게 했더니 변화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사람마다 다 어, 특성이 다 다르니까 제가 마-, 나중에 변화가 있을 때 말씀을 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방법은 아닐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단지 제가 되게 실력이 없는 사람으로서 음, 변화가 있다면 여러분한테도 희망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이 언어라는 게 자꾸 접해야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진짜 깨닫게 되는데, 음, 여기 현지에서 선생님들하고 계속해서 뭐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영어로만 하고, 어, 전달하고 내가 문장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같이 자주 접하다 보니까 조금 더 그 두려움도 사라지는 것 같아요. 뭐 영어를 꼭 잘한다고 해서 여행을 잘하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영어를 못해도 여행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어를 잘하게 되면은 아마, 아마, 어, 여, 여행의 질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만나는 사람들도 좀 더 깊이 있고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저는 앞, 이제 일, 지금 일주일 동안 앞으로 지금, 어, 결정을 한 게, 어, dictation을 중심으로 해서 좀 공부를 해볼까 해요. 어, 그리고 제가, 어, 다른 집에서 공부하던 것들을 그 노트에 이렇게 준비를 해온 게 있어, 계속 해오던 공부들이 있어서, 어, 좋은 그 뭐 구절들, 사용할 수 있는 구절들을 한 두 권 정도 이렇게 빡빡이 써서 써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반복해서 지금 여기서 공부를 하려고 그러는데, 사실상 이걸 여기서 공부하는 것보다도 제가 여기에서 지금 받은 거 이것만 충분히 해도, 어, 어떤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음, dictation을 하면서 만, 그쪽에 시간을 많이 투자해 보려고 그래요. 단어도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를 자꾸 반복하면서 내 것이 되도록 끄집어낼 수 있는, 어, 그렇게 되게끔 노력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뭐 크게 멀리 여기서 나가보지는 않았어요. 어, 이게 저에게 짧은 팔 주의 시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뭐 어떻게 사람 마음은 자꾸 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하여튼 짧은 기간 동안에, 어, 여기에 공부에 매진할까 생각해요. 역시 뭐 한국에서도 할 수도 있지만 그 거기에서 하는 거하고 여기하고 좀 그 환경적인 분위기가 달라서 좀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지금 밥은 저에게는 딱 맞는 거, 사람마다 다른데 저, 저는 그 많이 음식을 가리지 않는 편이어서 그러는지, 어, 딱 좋았고, 여기, 어, 이 방은 일 층 같은 건 너무 상당히 습해요. 어, 그리고 제가 이곳에 있는 이곳을, 이곳의 평가는 제가 다 이곳을 마치고 난 다음에 평가를 해서, 어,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이곳은 옆에 골프 연습장이 있어서 뭐 티칭을 받을 수 있나 봐요. 저렴하게. 여기 아무래도 물가가 그 티칭비가 싸니까 여기에서 이제 골프 티칭을 받게 되는데, 음, 수업이 끝나면은 이제 거기 옆에 가서 티칭을 받게 되는 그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뭐 그 특별히 뭐 골프를 뭐 앞으로 하려고 예전에는 좀 했- 예전에는 관심을 갖고 했었지만은 저에게는 뭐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저는 그냥 이 안에 머물고 여기에 수영장이 있는 곳에서 그냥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수영으로 어, 건강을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선 가장 지금 마음은 지금 마음은 공부에만 매진할까 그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전혀 뭐 한번 마사지도 한번 가봐야 되겠죠. 그러, 거- 그것도 가보고 다른 데도 한번 이렇게 어, 가보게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지금 당장은 좀 주- 어느 정도 공부에 매진하면서 시간이 나면은 한번 밖에 나갈까 합니다. 차차 발생하는 일에 대해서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한테 어, 변화에 대해서 어, 다음에도 계속 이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뭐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걸 보여줄 수는 이 안에만 있으니까 특별하고 다름을 보, 보여드리기가 좀 좀 그래요. 다른 어, 유튜버들께서 이 필리핀에 대한 것은 잘 많이 보내드릴 겁, 보내, 어, 볼 수 있으니까 그곳에서 보시고 또 저, 저만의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에 대해서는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시고 다음 영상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꼭 좀, 어, 구독을 좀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